마인크래프트 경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상은 매우 좋지 않습니다. 눈이 내리는 가운데 나란히 서고 있는 선수들 경주하다 <laughs> 스켈레톤 나올 거예요. 그것도 경기 일부입니다. 자신의 말 죽지 않게 잘 해주시고요. 1번 레인 킬가루도 선수, 2번 레인 와리, 3번 레인 페원, 4번 레인 아이스 로봇, 5번 레인 프로보스타, 6번 레인 앤디 어카운트. 과연 여기서 멤버십 쿠폰 받을 사람은 누가 될 것인지. 꼴등은 여기서 탈락합니다. 두 바퀴입니다. 자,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자, 먼저 치고 달려가는 킬가르도 선수, 그리고 앤디 어카운트 뒤로 달리고 있고, 아이스 로봇이 뒤로 점프해서 위로 천장으로 올라가는 선수 아이스 로봇! 단독 질주를 하고 있는 아이스 로봇 선수, 그 뒤를 앤디 어카운트, 와리, 페원, 프로보스타로 가고 있는데, 아, 킬가르도 선수는 관중석을 난입했어요. 벌써 한 바퀴 돌아간 아이스 로봇 선수. 두 번째 순서로는 이제 페원, 프로보스타, 아, 말 빠졌어요. 프로보스타 말이 빠져버리고 말았어요. 지켜보고 계신 것 같아요. 이거 말은 뭔가요? 말 혼자서 날아가고 있어요. 이거 뭔가요? 자, 아이스로보 두 번째 바퀴 통과했습니다. 다음 1등은 멤버십 쿠폰 2장 줍니다. 페원은 아쉽게도 탈락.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치고 올라가는 마리 선수, 그리고 프로브스타 선수, 프로브스타, 그리고 아이스로봇. 아이스로봇이 아까 처음에 썼던 전술이 이번에는 안 먹히고 있어요. 모든 선수들이 안 먹히고 있고, 킬가르도 선수 관중석을 통해서 빠르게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리 선수 두 번째 레일, 세 번째 레일 아이스로봇 선수입니다. 킬가르도 선수 반환점을 돌고 빠르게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올라가고 있고, 자, 근데 말이 빠졌어요. 킬가르도 <laughs> 말이 빠졌어요. 아, 이 중요한 순간에서 말이 빠져가지고, 아, 와리 선수 맹렬히 추격하고 있고, 킬가르도 선수 와리냐 킬가르도냐 와리냐 킬가르도냐. 마지막 결승선은 <laughs> 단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해설자의 카메라를 기준이에요. 서버렉도 운이에요. <laughs> 와리 선수가 먼저 <laughs> 들어갑니다. 그리고 프로브스타님은 탈락이 됐고, 자, 왕중 왕전이거든요. 자, 1라운드 우승자 아이스 로봇, 2라운드 우승자 와리, 2라운드 억가자 킬가르도까지 마지막 결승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치고 들어온 거는 아이스 로봇 선수. 저 벽을 넘을 수 있으면 거의 압도적이죠. 아이스 로봇 선수 엄청난 속도로 통과하는 아이스 로봇 선수. 아, 와리 선수 위로 올라가고 킬가르도 선수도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미 격차는 많이 벌어지고 있고요. 자, 아이스로보 선수 또 벽 위로 올라가고 있고, 자, 아이스로보 선수 이 물 구간도 아주 매끄럽게 치고 올라갑니다. 아이스로보 선수 결승선을 통과를 <laughs> 뒤로 하는 아이스로보 선수고, 아, 우승말 처분했어? 죽이지 말고 그냥 딴 데다가 보관했어요. 초대 우승말인데, 야, 어떡해, 우리 말 어디 갔어? 안 돼. 초대 우승말 죽었어.